이번 영상은 한국에서 호주로 부동산 투자를 하고자 하는 저희 뭐 고객님들이나 아니면 구독자분들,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의하는 것들이 대부분 이제 비슷하거든요. 그래서 네 가지 정도가 제가 추려보니까 뭐 송금 문제도 있고 세금 문제도 있고 수익률 문제도 있고 공실률 문제가 있었어요. 근데 이 네 가지를 제가 1위부터 4위까지 만들어 봤거든요. 근데 4위를 오늘 공개를 하려고 하는데요. 4위가 의외로 수익률이었습니다. 대부분 한국에서 투자하는 분들이 수익률이 가장 궁금할 것 같잖아요. 가장 중요할 것 같고. 근데 의외로 4위가 수익률이었는데요. 대부분 이제 고객님들한테 제가 얘기를 해보면 그분들의 목적이 수익이 높은 거를 찾기보다는 그냥 안전한 거를 찾은 것 같았어요. 그리고 호주 부동산 투자를 할 때 보면 수익은 은행 이자보다 높다 하면 해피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요새 또 금리가 낮잖아요. 은행 이자도 낮고 해서 내가 어디론가 투자를 하고 싶은데 은행보다는 높았으면 좋겠다, 요런 생각이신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 호주 부동산은 좀 안정적이고 또 가격 상승이 꾸준히 됐고요. 그 다음에 또 해외 투자자분들이 본인 명의나 자녀들 명의로 사도 되고, 요런 안전한 것들이 우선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수익률은 한 4% 정도, 제가 연 수익 4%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면 해피하세요. 물론 이제 지역이나 뭐 물건에 따라서 5%, 6%, 심지어 10%까지 되는 것도 있지만 많지는 않고요. 대부분 4% 정도 예상하시고 투자를 많이 하시고요. 대부분 다 이제 만족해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영상은 제가 3위 공개할 건데요. 네, 궁금하시면 다음에 꼭 봐주세요.